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홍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추우시죠? 괜찮으세요? 여러분들 이렇게 추운 데서 또 오래 기다리신 만큼 신나는 곡 띄워드려갈 건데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그렇다면 여기 계신 분들 엄지 한번 위로 올려보실까요? 요거 하면 떠오르시는 곡 있으실까요? 엄지 엄지척, 엄지 엄지척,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, 여러분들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또 밖에서 이렇게 차가운 밥 공기 마시면서 늦게까지 계셨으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아시죠? 뭐 요거 요거 하고 한 곡 더 하고 갈까요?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요거 끝나고 앵콜 한번 하고 갈까요? 그렇다면 먼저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자, 여러분 어떻게 한 곡 더 하고 갈까요? 여러분들 또 제 뒤에도 정말 멋진 가수분들 남아 계시니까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공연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마지막 앵콜곡으로 띄워드릴 곡은 따르릉이라는 곡이고요. 이 곡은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. 이 곡은 네가 먼저 만나줘 놓고 내 탓을 하지 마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줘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. 굉장히 좋아요. 좋습니다. 추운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같이 호흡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한 개 더! 따르릉 따르릉 내가 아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너무 좋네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곡 따르릉 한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